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새해 첫날 오전 열한 시 삼십 분 영하 십 도를 오르내리는 혹한 속에 의정부시 자일동 현충탑 앞에 수백여 명의 인파가 모였습니다. 삼선 의정부시장을 지낸 안병용 전 의정부시장이 지지자 오백여 명과 함께 현충탑을 찾아 참배에 나섰습니다. 현장 분위기는 내년 유월 삼 일 치러지는 제구 회 전국 동시 지방선거를 앞둔 출정식을 연상케 했습니다. 안 전 시장은 아직 공식적인 출마 선언은 하지 않았지만, 정치권에서는 이번 행보를 두고 사실상 출마 의지를 드러낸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.
바람이 아주 차죠? 아주 바람이 찬데 오늘 여러분들의 이 따뜻함으로 우리 모두가 다시 따뜻해졌죠? 네. 네, 오늘 정말 나라를 위해서 피 흘리고 헌신하신 호국영령 앞에서 우리가 묵념하고 또 감사를 올렸습니다. 이런 대련한 마음으로 의정부의 발전을 위해서 저 또한 할 수 있으면 조그만 일이라도 하겠습니다. 여러분이 힘입니다. 저 지치지 않고 정말 미군부대로 칠십 년 동안 고생한 의정부, 그것이 백조가 돼서 창공을 호홀 나는 그런 희망도시가 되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안 전 시장은 또 지지자들을 향해 의정부를 희망의 도시로 만들겠다는 각오도 밝혔습니다.
다시 한번 여기 와 계신 한 분 한 분 새해 건강하시고 가정에 만복이 깃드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. 감사합니다.
그동안 공식 석상의 모습을 드러내지 않았던 안 전 시장이 새해 첫날 공개 행보에 나서면서 지방선거를 앞둔 후보들의 움직임도 본격화되고 있습니다. 지방선거를 일 년여 앞두고 의정부 정치권의 선거 레이스가 서서히 달아오르고 있습니다.